안녕하세요. 인복김의 생활낚시 운영자 김인복입니다. 예. 오늘은 2021년도 7월 10일 토요일 오후 5시에 잠깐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사천진항, 사천진항 바지선에 물속이 궁금해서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예. 예, 낚시하는 사람들이 쭉 있고요. 여기 사천진항 바지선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잠깐 한번 소나기가 조금 내리고 말았는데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예. 예. 여기 사천진항이 되겠습니다. 예. 예, 여기서 잠깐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고등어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찌는 부력조절 구멍찌하고 소형 뱅에돔 제로찌, 예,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게 소형 부력조절 구멍찌고요. 요게 소형 뱅에돔 제로찌입니다. 예. 요걸 한번 잠깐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여기는 과연 고등어들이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바닷물 온도는 21.4도입니다. 21.4도. <clears throat> 오늘이 2021년 7월 10일 토요일 저녁 5시 반. 예. 현재 동해바다 강릉 앞바다 바다 수온이 21.4도가 되겠습니다. 예. 아까 소나기가 좀 내렸고요. 예, 지금 그 찌를 던져놨는데 첫 캐스팅에 던져놨습니다. 아, 여기 옆에 꼬마 아가씨가 한 마리 걸었네. 지금 뭐 고등어 같은데? 황어인가? 어, 고등어 같은데?
황어인가 저게? 야, 꼬마 아가씨 낚시 잘하네. 아빠하고 둘이 낚시하고 있네요. 예. 야, 아, 낚싯대 휘는 거 봐라, 저. 야, 전어야, 황어야, 고등어야. 힘쓰는 거 고등어 같은데. 황어입니까? 아, 이 꼬마 아가씨가 황어 한 마리 끌어올리네요. 예. 야, 초리대 보세요. 황어가 뭘 저렇게 힘 안 쓰는데. 아, 황어 맞네요, 황어. 황어가 저기, 황어 저기 한 25cm 되는 황어입니다. 예. 야, 그, 초등학교 다니는 꼬마 아가씨가 아주 손맛 제대로 보네요. 예, 예. 지금 저녁 시간대고요. 예, 예. 저게 이제 사천에 새로 짓고 있는 컨피네스 오션 스위트. 예, 예. 저기 층수가 꽤 높게 지을 겁니다. 예. 그리고, 아, 어선들이 저녁 시간이라 다 들어와 있네요. 요거는, 여기는 사천진 항이 되겠습니다. 참새들은 먹이 찾느라고 여기 와가지고 주워 먹고 있네요. 예, 예. 예, 여기는, 사천진항 바지선이 되겠습니다. 예. 예, 지금 까딱까딱 되긴 되는데, 찌가. 저 앞에 어신찌는 소형 뱅에돔찌, 제로찌가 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뒤에 빨간 거는 부력 조절 구멍찌가 되고요. 예. 지금 0.5호로 맞춰놨을 겁니다. 예, 예. 저녁 시간에 이제 물속이 궁금해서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영상은 뭐 고기를 잡을 수도 있고 못 잡을 수도 있고 물속이 궁금해서 한번 잠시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 예, 예. 좀 멀리 한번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당겨가지고. 예, 예. 전방 한 15m 멀리 한번 던져봤습니다. 예. 오늘 뭐 내항 쪽에는 고요하네요. 완전 장판입니다. 장판. 야, 저 꼬마 아가씨 또, 야, 후킹이 안 됐네. 낚시 잘한다, 야.
아, 꼬마 아가씨가 아주 감각이 있네요. 또 한 마리 걸었는데 이게 뭔 고기인지 몰라도. 예, 지금 전방 한 10m 조금 넘게 던져놨습니다. 근데 지금 어신찌 반응이 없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소나기가 오더니 지금은 현재는 그쳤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이제 작은 방파제를 지금 새로 쌓고 있습니다. 예. 작은 방파제 다 쌓고 나면 여기 낚시하기 좋아질 텐데. 아, 지금 어신 소형 뱅에돔찌는 제로찌기 때문에 부력이 제로입니다. 제로. 예, 예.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이 채비로 이제 고등어 33cm 강문에서 잡았던 이 채비가 되겠습니다. 예, 예. 아, 그때 손맛 좋았습니다. 예, 예. 아, 그날 진짜 손맛 끝내주게 한번 봤습니다. 예, 예. 오늘은 이게 저 사천진 항의 바지선 쪽에 물속이 궁금해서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 예, 예. 어떤 고기가 나오는지 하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래서 뭐 간단하게 좀 한번 던져봤습니다. 예. 근데 뭐 고기가 없는지 반응이 없네요. 예, 예. 낚시하는 분도 여러 분이 있는데 뭐 꼬마 아가씨만 지금 황어 끌어올리고 뭐 다른 분들은 내항에 고기가 없는 건지, 예, 릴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현재. 예, 예. 수심은 한 2m 정도 맞춰놨습니다. 예, 예. 아, 이 영상은 뭐 잠깐 낚시 타이밍이기 때문에, 예, 고기 잡고 안 잡고 이제 이걸 중요시 안 하고요. 물속 상황이 어떤지 그거 좀 보러 왔습니다. 예, 예. 여기도 오랜만에 한번 와보기 때문에 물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좀 구경 좀 하려고 왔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저녁 시간입니다. 저녁. 예. 어두워지기 전에, 비 오기 전에 잠깐 지금 던져보고 있습니다. 예, 예. 한 마리 후킹 되면 좋겠는데. 예, 하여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주 몇 번 캐스팅 하고 있는데 뭐 전혀 반응이 없네요. 예, 물고기가 없는 건지 쥐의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예. 저녁 시간이면은 물고기들이 움직일 시간인데, 아, 사천진항 내항 바지선 앞에서는 던져보니까 전혀 반응이 없네요. 예. 지금 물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예, 물이 뭐 지금 멈춰 있는 상태고요. 그렇습니다. 예. 아, 바늘에 미끼가 약간씩 떨어져 나오는 거 봤을 때는 복어들이 먹는 것 같고, 예, 복어들이 와서 좀 조금씩 따먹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저 어신찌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예. 이 넓은 항 안에 고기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저녁 되면, 아, 저 꼬마 아가씨는 후킹 잘하네. 아, 황어 새끼요. <laughs> 있는 건 황어밖에 없네. <laughs> 낚시 잘하는데, 아가씨. 응? 감각이 있는데. 후킹하는 기술이 있어. 응? 몇 학년이야? 5학년? 야, 초등학교 5학년 꼬마 아가씨가 아주 낚시 감각이 있습니다. 예. 아, 후킹을 딱 거는 거 보니까 초등학교 5학년이랍니다. 5학년. 예, 예. 아빠하고 같이 와서 저녁에 낚시하고 있네요. 예.
아, 궁금해서 사천진 항 내항 쪽에 바지선에 모처럼 한번 와봤더니 혹시나 하고 와봤더니 역시나가 되네요. 예. 여기는 역시 낚시 안 되는 곳이네. 뭐 정어리 들어도 정어리나 잡죠. 이거 뭐 이런데 숭어 고등어 이렇게 들어오는데 내항에는 안 붙은 것 같습니다. 아직. 한동안 여기도 고등어 좀 낱마리들이 얼마 전에 좀 나왔거든요. 예. 사이즈 크지 않은 것들이 나왔는데 오늘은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던져보는데 뭐 반응이 전혀 없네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여기저기 와서 가끔씩 이렇게 한번 던져봅니다. 예. 예, 낚시 상황이 어떤지, 뭐 물고기가 뭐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이런 것도 볼 겸. 아, 물이 지금 썰물이네요. 약간씩 물이 바다 쪽으로 빠져나가네요. 간조입니다. 간조. 예, 지금 현재는 간조네요. 오늘은 뭐 그냥 밑밥 없이 생미끼만 가지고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 예. 아, 반응이 없네. 수심을 한번 깊이 줘볼까? 바닥층으로. 고등어 같은 것들은 수중에 떠 있기 때문에 수심 2에서 4m 사이를 주면 되는데, 지금 바닷물이 온도가 지금 수온이 높기 때문에 상층, 중층, 상층에 띄우면, 채비를 띄우면 그냥 그렇게 맞춰놨는데, 수온이 내려갈 때는 중하층에 맞춰야 되고요. 수온이 지금 21.4도인가 6도인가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수심을 중층 위로, 중상층으로 합니다. 예. 얘들이 이제 표층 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예. 요 정도 수온이면은 2m, 4m 거기 딱 좋습니다. 예. 여기 수심은 바로 옆에가 한 4m 나옵니다. 4m. 예.
저쪽 안으로 좀 깊고요. 아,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아, 이거야. 씨가 살짝 살며시 들어가서 한번 챔질을 했더니 후킹이 안 됐습니다. 예, 예. 예, 여기는 뭐 바지선이 있어가지고 생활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예. 아주 그냥 머리도 식힐 겸 의자 하나 딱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세월 보내기는 딱 좋은 곳입니다. 이게. 예. 바지선이 이제 뭐 바지선이나 예인선 같은 게 이제 되기 위해서 이제 갖다 놓은 건데 아주 그냥 낚시하기는 딱 좋습니다. 이게. 예. 바지선이 바로 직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서 채비 던질 수도 있고요. 그런 곳입니다. 예. 여기도 뭐 나올 때는 고등어도 나오고 황어, 숭어 뭐 이런 것들이 여기 나옵니다. 예. 전갱이, 뭐 전어 그런 것들이 잘 나옵니다. 이게. 근데 오늘은 웬일인지 뭐 입질도 없고 내항 쪽에 물은 잔잔합니다. 그냥 장판. 예, 예. 아, 뭐 저 후킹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뭐 입질이 있어야 후킹하러 가지. 전어라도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는데. 예, 예. 확실히 어디를 가나 내항 쪽에는 낚시가 안 되네요. 예. 밑밥도 좀 주고 해야 되는데 미끼만 가지고 뭐 서울에 와서 김치를 찾으니 뭐 김치가 찾을 수가 있나. 지금 여기는 강릉 사천진항 바지선에서 미끼 하나 들고 고시 찾으러 왔습니다. 예. 근데 고시가 안 보이네요. 예, 예. 잠깐 동안 낚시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냥 심심풀이 재미로 그냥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도 뭐 꼬마 아가씨가 리닝 하는 거 한번 봤기 때문에 그래도 뭐 옆에서 구경했지만 그래도 황어 한 마리 봤습니다. 예. 아, 이렇게 고기가 없나?
고기들이 저녁에 먹이를 좀 먹으러 올 텐데. 아, 꼬마 아가씨 또 한 마리. 예. 하여튼 황어 킬러네. <laughs> 어? 황어 잘 잡네. 황어 킬러야. <laughs> 아, 꼬마 아가씨 낚시 잘하네요. 유일하게 잡아 올리네. 예, 숭어 같은 거 한 마리 잡아야 뭐 횟감이 나오는데, 황어는 천하에 맛없는 고기라 이게. 황어는 그 고양이 새끼도 안 먹습니다. 고양이도. 예. 고기가 맛이 없어서 고양이도 안 먹는 게 황어입니다. 예, 예. 야, 저렇게 어떻게 반응이 없을까? 전혀 반응이 없네. 제로쯤이면 부력이 제로기 때문에 반응이 있을만 한데도 반응이 없네. 뭐 여기 낚시는 뭐 잠깐 담궈봤는데 적당히 끝내야 되겠습니다. 이게. 예. 낚시 자체가 안 되네요. 예. 저녁 시간 되면은 고기들이 좀 다닐 텐데 어떻게 뭐 한번 시간 잠시 내가지고 한번 던져봤더니 뭐 입질 한번 지금 딱 한번 살짝 끌고 들어가는 거, 그게 전부입니다. 예, 예. 야, 이렇게 반응이 없지. 예, 한 멀리 한 20m 정도 멀리 한번 던져봤습니다. 예. 그 미끼를 보니까 미끼를 조금 조금씩 잘라서 먹네요. 이게 복어인지 아마 치어들이 미끼를 야금야금 잘라서 먹네요. 예. 콱 물리지 않고 그냥 미끼를 그냥 조금 조금씩 잘라가지고 그냥 야금야금 먹네요. 복어 새끼들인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미끼를 그냥 살점을 잘라서 먹네. 크릴 미끼를 조금 조금 조금씩 그냥 잘라서 먹네요. 예. 그 제로 찌가 약간 약간씩 움직이면서. 아, 옆에 분은 그물 낚시를 하고 있네요. 그물 낚시. 그물로 된 낚시입니다. 예, 저기 그물로 된 낚시입니다. 예. 구멍지 하나 달고요. 예. 아, 찌가 쫙, 쫙 들어가야 되는데. 예, 지금 뭐, 15m 이상, 15m 이상 던져놔가지고, 예, 제로찌는, 어신치는 안 보이고요. 예. 예, 지금 구멍찌만 보입니다. 예. 한 마리 좀 잡아보려고 그랬더니 이거 영상만 길어지고 이거 뭐, 시원찮네. 어떻게 이렇게 입질이 없지? 예, 여기 뭐, 사천진항 바지선에 사는 낚시는 뭐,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더 해봐야 뭐, 계속 더 해봐야 입질 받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예, 예. 찌가 쫙 들어가야지, 뭐. 고기 같은 고기가 잡힌 건데, 뭐, 전혀 반응이 없네. 다른 분들도 뭐, 여러분이 낚시하고 있는데, 고기를 건지는 사람이 없네요. 예. 오늘 뭐, 잡고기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 좀 끌어보려고 그랬더니, 통 안 되네. 예, 예, 뭐, 오늘 뭐, 저녁에 잠깐 그, 사천진항, 내항, 바지선에서 한 물속에 던져보는 낚시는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인복김의 생활낚시 채널 운영자 김인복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럼 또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저녁 되니까 야간 낚시하러 낚시꾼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오고 있네요. 예, 예. 요 너머는 사천천이 흐르는 저 기수지입니다. 기수지. 아, 여기도 낚시하는 사람이, 예. 여기는 뭐 원투 낚시하고 있네요. 여기도 요 앞에는 얕아 보여도 이게 수심이 2m 넘습니다. 요 앞에. 예, 예. 아, 저기는 뭐, 저기 이제 작은 방파제가 쌓여있던 걸 다 없애고 새로 지금 쌓고 있습니다. 예, 예. 아주 높지 않게 그냥 아주 아주 잘 쌓고 있네요. 예, 예. 여기 이제 사천천, 사천면에서 내려오는 사천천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뭐 기수지 폭은 좁습니다. 좁아. 저쪽에 보이는 게 저게 이제 사천해변 방파제 겸 방사제, 예, 하얀 등대. 예, 저기서도 낚시 참 많이 했었는데, 저기서 뭐 원투 해가지고 도다리, 뭐 크지 않는 도다리 좀 여러 번 잡았습니다. 예. 오늘은 고요하네, 그냥 저녁에. 바다도 잔잔하고 그러네요. 예. 낚시하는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뭐 끌어올리는 건 전부 다 황어, 뭐 이런 종류만 끌어올리고, 저기도 한 사람 후킹했는데 황어네, 황어. 뭐 황어밖에 없네요, 황어. 오늘 뭐 사천진항 내항 바지선에서 하는 낚시는 뭐 요 정도로, 예, 예, 종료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해가 지금 석양으로 넘어가고 있네요. 예, 예. 그냥 잠깐 한번 넣어봤습니다. 예, 예. 던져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여기는 사천진이 되겠습니다. 예. 저기는 사천해변이고요. 예, 예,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